네, 448번입니다. 다음 연립방정식을 풀어라 했는데 미지수가 3개인 연립 1차 방정식이죠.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어떻게 하라 했어? 문자를 하나씩 하나씩 소거시키면 된다라고 얘기를 했죠. 자, 그리고 얘들아, 요 2번도 1번하고 똑같은 형태로 바꿀 수 있습니다. 그죠? 자, 어떻게 해요? 자, 요렇게 식 하나. 자, 그리고 요렇게 식 하나. 자, 요렇게 식 하나. 요렇게 정리할 수 있겠죠. 자, 그럼 1번하고 똑같은 형태가 됩니다. 한번 적어보도록 할까? 자, 2x 마이너스 y 플러스 2z는 3이다. 자, 두 번째도요. x 더하기 2y 마이너스 2z도 3이다. 자, 세 번째 2x 더하기 3y 마이너스 z도 3이다. 어떻습니까? 1번하고 2번이 똑같은 내용이에요. 자, 그래서 미지수를 소거시킵시다. 자, z를 소거시킬 거예요. 자, 그래서 기역하고 자, 요 니은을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자, 변변 더하면 이렇게 z 소거되는 거 보이시죠? 자, 그래서 기역하고 자, 니은을 자, 더해 보도록 합시다. 자, 그럼 5x 더하기 5y z 소거됐고 자, 10이죠. 항상 얘들아 약분이 되면 약분을 하고 가셔야 돼요. 자, x 플러스 y는 2다. 이렇게 되죠. 자, 그리고 이제 요거 이제 또 디귿을 이용해서 z를 또 소거시켜야 되는데, 자, 얘들아 더하는 게 쉬워요? 빼는 게 쉬워요? 더하는 게 더 쉽잖아. 그럴 때는 자, 부호가 반대인 거를 선택해 주는 게 좋아요. 그래서 기역하고 디귿을 이용해서 z를 소거시킬 거거든. 자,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위에 식에 2를 곱하면 되겠죠. 자, 2를 곱해서 요 밑에 적어보자. 자, 그러면 4x 6y 플러스 2z로 바뀌고 12 되잖아요. 그지? 그래서 요렇게 변변 더하게 되면은 z가 소거되는 거 보이시죠? 좋습니다. 자, 따라서 우리가 이제 기역식에 얼마를 곱했어? 2를 곱해서 자, 디귿을 더하겠다라는 거예요. 자, 그럼 9x 더하기 7y. 그지? 자, 요렇게 두 개 말하는 거야. 사라지고요. 자, 는 16이다. 이렇게 돼요. 자, 그러면은 이제 요식하고 이제 요식을 연립하면 되는데, 자, y를 소거시키기 위해서 자, 여기 7을 곱해서요. 바로 밑에다가 적어보도록 합시다. 자, 그러면 7x 더하기 7y는 자, 14가 되죠. 자, 그럼 변변 이제 빼게 되면은 y가 소거되잖아요. 자, 2x는 2다. 어떻습니까? 미지수 하나밖에 안 남았죠? x는 1입니다. 자, 그럼 y 값은 여기다가, 그지? 요식 보이시죠? x하고 y를 더해서 2라고 했으니까 y 값도 1이 되겠죠. 자, z는 자, 제일 간단한 식에 넣을까요? 우리 여기다 넣어봅시다. 자, x도 1, y도 1이니까 요까지 계산하면 5잖아요. 그럼 z는 1이 되겠죠. 그래서 모두 다 1이라는 거 확인할 수 있고요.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 z를 소거시켜 보죠. 여러분 이렇게 더하게 되면은 이거 z 소거되는 거 보이시죠? 자, 그래서 변변 더하게 되면 이렇게 두 개 더할 겁니다. 자, 그럼 3x 플러스 y는 6이다. 이렇게 식이 나오고, 자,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서도 z를 소거시켜야 되는데, 자, 부호가 반대인 거 선택하는 게 좋아요. 자, 빼기보다 더하기가 쉬우니까. 자, 그러기 위해서 우리 요 식에다가 2를 곱해주면 되겠네요. 그치?
자, 이거 먼저 옆에다가 적어보도록 합시다. 자, 2x 마이너스 y 플러스 2z는 3이고요. 자, 여기 전체 2를 곱해야 돼요. 그러면 4x 플러스 6y 마이너스 2z는 6이다. 얘들아, 가끔 여기에다 2를 안 곱하는 경우 있는데 모든 항에 다 곱해야 되는 거 신경 바짝 쓰셔야 됩니다. 자, 그래가지고 마찬가지 변변 더하니까 z 소거되는 거 보이시죠? 자, 6x 더하기 자, 5y는 얼마다? 9다. 이렇게 되잖아요. 자, 그래서 이제 식이 두 개가 나왔어. 이제 누구 소거시킬까요? x 소거시킬래요. 자, 그래서 여기다가 곱하기 2를 해서 얘들아, 요 밑에다가 적어보도록 합시다. 자, 그러면 얘는 6x 되죠? 자, 2y 되고요. 자, 12 되죠. 그래서 변변 이번에는 빼야 되겠죠. 빼면 x가 소거되고요. 자, 3y는 얼마 되니? 마이너스 3 되는 거 보이지? y 값이 마이너스 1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x 값은 여기서 한번 구해보도록 할까? 자, 여기서 한번 구해보도록 하자. 자, 3x 마이너스 1은 6이죠. 자, 따라서 3x는 7이요. 자, x 값은 3분의 7이다. 이렇게 나와요. 자, 그럼 z는 어디서 구할까? Z는 여기서 구합시다. 우리 요식 보이시죠? 요식에다가 밑줄 한번 꺼볼까요? 자, 여기에서 우리 z 한번 구해보도록 합시다. 자, x 자리에 여기 3분의 7을 자, 대입을 하게 되면 3분의 14 되죠. 자, 3분의 14. 자, 그리고 이 3, y에다가 3을 곱한 거니까 마이너스 3 되겠네요. 자, 마이너스 z는 얼마다? 3이다. 이렇게 되죠. 자, 그러면은 이제 계산해보자. 이거는 이제 얼마냐? 3분의 9잖아. 그러면 3분의 5가 되겠네요. 어허. 자, 3분의 5 마이너스 z는 이거 통분해볼까요? 3분의 9가 되죠. 자, 그래서 z는 얼마가 되는데 마이너스 3분의 4가 된다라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죠? x값, y값, z값까지 구했네요.